승화죠? 얘는 기체가 고체로 된 거고 얘는 승화성 물질이죠? 드라이아이스가. 그래서 고체가 기체로 된 거죠. 목욕탕 천장에 물방울이 맺힌다. 이것도 액화였죠? 이거는 액화. 그러니까는 3번 답이고, 어항 속 물이 증발한다. 증발은 기화라고 했죠? 그 다음에 실내로 들어올 때 김이 서린다. 이 김은 액체죠? 액화죠, 액화. 그러니까 답은 3번, 5번. 자, 그러면은 똑같은 실험이죠? 여기에는 수증기가 있죠? 수증기가 있고 여기 김이죠, 김. 액화가 된 거 수증기가. 그러면 가와나에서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의 색깔은 붉은색이 되죠, 둘 다. 3번 가와나의 색깔 변화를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을 고르시오. 자, 둘 다 수증기가 되든 김이 되든 성질이 안 변해서 그렇죠? 물질의 상태 변화에도 물질의 성질은 변하지 않는다. 염화 코발트 종이가 둘 다 붉은색으로 나왔으니까는 상태가 변한다 해도 물질의 성질은 변하지가 않죠. 입자의 종류가 달라지는 게 아니니까 거리만 멀어질 뿐. 그 다음에 4번, 여기는 뜨거운 물이고 여기는 얼음물이에요. 이건 얼음. 그럼 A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물이 기화가 되겠죠? 물이 수증기가 된 거죠. 이런 식으로 기화가 되겠죠? 그러다가 여기 차가운 얼음을 만나면 이 수증기가 냉각이 되면서 B는 액화가 되겠죠? 여기 물이 생기겠죠? 액화가 되면서. 그러면 맞는 거 A에서는 물의 일부가 수증기로 변한다. 맞죠? B에 생긴 액체는 물이죠? 성질이 안 변하니까. 맞고, A와 B의 푸른색 염화 코발트 종이를 갖다 대면 모두 붉게 변한다. 그렇죠? 얘나 얘나 물이니까 성질이 안 변하니까. 자, 그러면 계속해서 또 문제를 풀어봅시다.